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리게티 컴퓨팅이 시장의 폭락과 함께 우리가 예상했던 그대로 좀 흘러갔죠. 마이너스 16% 정도 하락이 나왔고, 정확한 이 반등 자리는 절대 이 자리가 아니다. 제가 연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거의 영상을 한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찍었던 것 같아요. 이거 반등에 손쉽게 이게 추세가 전환됐다 생각하지 말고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 이거를 거의 뭐 일주일 동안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매일 말씀을 드렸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 단계 시장의 폭락과 함께 이 리게티 컴퓨팅뿐만 아니라 뭐 테슬라도 15% 가까이 하락이 나왔고, 리게티도 16% 가까운 정말 낙폭이 또 크게 나왔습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좀 어떠신지 좀 궁금하긴 한데, 저는 제가 보는 관점이 맞다고 봐요. 제가 오늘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고, 조금은 암울한 내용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말씀드리죠. 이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내가 인지하고 인정하는 순간 그때부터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고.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누군가는 조정이 행복한 조정이 될 것이고, 누군가에겐 정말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조정이겠지만, 이거를 이제 이번에 리게티가 시간이 걸리더라도 저는 이번에 확실한 대응을 통해서 우리가 좀 배워가고, 그 다음에 앞으로는 행복한 조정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실력만 키워나간다라고 하면 미국 시장에서 나스닥 시장에서는 저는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시장이 일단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바로 이 트럼프발 경기 침체 우려, 그리고 나스닥이 4% 가까이 하락이 나왔고 2년 반 새 최대 하락이죠. 나스닥은 지금 최고치 대비 13.4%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뭐 리게티 컴퓨팅이 올라갈 수는 없는 거고, 그리고 뭐 관세에다가 소비자 심리 지수에다가 이런 큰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리게티 같은 양자 쪽의 섹터들이 무슨 내용이 나오더라도 다 묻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단계에서는 이 시장의 흐름을 알아야 되고, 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기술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어저께 그런 말을 했어요. 야, 이게 미국이 정말 강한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라면 지금 이 주식판이 어떻게 되든 간에 나는 뭐 상관하지 않겠다. 니네가 하락을 하든 어떻게 되든 나는 지금 주식판에 대해서는 그렇게 의미를 두지 않겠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좀 이게 심각하죠. 이러다 보니 주가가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인데, 결국 경기 침체 우려라는 게 단기적으로 끝나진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공매도에 대한 비율을 보면 아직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이 공매도에 대한 비율이 계속 거래량 대비 공매도의 비율은 높아지고 있는 상황 속에 앞으로 저는 이 공매도 비율에 대한 청산이 적어도 이 저점 이탈 구간이 나와줘야 그때부터 본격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는 제 관점엔 전혀 변한 게 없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내용이 조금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 고점에서 매도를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반복적으로 이 이야기를 정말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단은 다섯 파동에 대한 이 파동적인 측면, 이 한 추세가 끝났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상승에는 총 다섯 파동에 대한 추세, 그리고 조정 파동이 이런 식으로 A, B, C가 나오는데, 이 한 파동이 끝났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렇게 과매수 구간에서 이렇게 계속 어느 정도의 과매수 구간을 유지를 하면서, 그리고 파동 자체가 이렇게 카운팅이 또 명확하게 나오면서, 그리고 마지막 다섯 파동째에서 이 라이징 웨지 패턴에서 주가의 가격은 올라가지만 오히려 과매수 구간에 대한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divergence가 여기서 나오면서 우린 여기서 매도를 하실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파동이 끝났다라고 하면 조정 파동은 어떻게 온다? A, B, C로 오고, 이렇게 주가가 급락이 나왔을 때, 이때 주가가 급락이 나왔던 이유가 그거였잖아요. 그 젠슨 황이 그 양자는 뭐 20년, 30년 걸린다 이런 발언하면서 급락이 나왔는데, 이 급락 뒤에 나오는 이 반등 구간, 이 A, B, C 조정, 이 조정 구간에서 한번 탈출하지 못했던 분들에게 매수 타점을 드렸었고, 지금 이제 앞으로 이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는 건 적어도 여기에 대한 전저점은 여기를 깨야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의견에는 저는 아직까지도 제 관점에는 변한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게티를 어설픈 자리에서 제발 매수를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어설픈 자리에서 제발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잡지 마세요. 지금은 확실한 신호에 따라 움직여야 되고, 우리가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조급해하면 지는 거야. 조급해하면 지는 거고, 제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이 자리가 리게티 같은 경우는 딱 그 자리거든요. 지금 보시면요. 일단은 이 0.236 구간 있죠. 0.236 구간 여기 라인까지는 이렇게 이렇게 빠질 거라 보고 있는데, 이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아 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타점을 또 어떤 식의 흐름들을 가져갈 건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 드릴 겁니다. 앞으로 이 가격이 나올 때 확실한 이 가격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우리의 계좌가 분명히 달라질 것이고, 이 조정 구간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가셔야 돼요. 인지하고 가는가 못하는가에 따라 여러분들 진짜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자리가 대략 이 정도 구간이거든요. 이 정도 구간이고, 뭐 240선 지지 여기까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대략 이 정도 구간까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반등이 나오는 시점부터 주가가 또 이런 파동을 만들면서 그려갈 텐데, 이런 그려가는 타점에서 우리가 고점과 저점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가야 됩니다. 리게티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할 때 어떻게 보면은 차트쟁이들한테 너무나 좋은 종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그널이 뜰 때는 정말 반등이 나오고요. 그리고 매도 시그널이 뜰 때는 정말 매도가 나오는, 어떻게 보면 그냥 뭐 양자 컴퓨팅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막 이게 더 갈 거다 갈 거다 생각을 하고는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보단 기술적으로 판단하고 우리가 끌고 가야 진짜 정확한 타점이 나온다라는 걸 좀 말씀드릴게요. 자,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리게티 같은 경우는 정확한 타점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하고, 제가 그 타점 같은 경우, 그리고 앞으로 새벽 시장의 장중 대응이나 장중 타점, 또 단기적인 또 리게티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볼 만한 다른 종목들에 대한 타점들 같이 이끌어 갈 테니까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리게티 컴퓨팅의 리게티라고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문자로 리게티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초대 링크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께 좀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함께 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 것도 잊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항상 타점을 잡을 때마다 저는 어떻게 한다고? 근거가 있어야 된다고, 원칙이 있어야 되고, 그 근거와 원칙에 대해서 항상 기술적으로 분석을 하는데, 그런데 이게 잘 이해가 안 가시거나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은데 내가 잘 모르는 부분들이 있다, 이런 피드백을 좀 받아서요. 제가 오시는 분들마다 이런 자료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해 주실 건, 여러분들이 이런 자료를 받고 스스로 공부하는 어느 정도의 좀 성의만 보여달라는 거, 제가 이거 하나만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분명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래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더 이해가 빠르실 거고, 앞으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그리고 또 주식은 뭐다? 확률 싸움이다. 높은 확률 싸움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해나가다 보면 결국 내 계좌는 늘어나 있을 수밖에 없다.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설문지 링크인데, 여러분들의 뭐 종목명, 평단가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좀 피드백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거니까 밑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뭐 종목들 혹은 리게티에 대한 평단가 비중 간단하게만 적어서 저에게 제출해 주세요. 제가 이런 차트에 대한 분석들을 좀 해드릴 거니까 이것 또한 좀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좀 좋은 결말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한화오션이라든지 두산에너빌리티 여러 가지 종목들이 참 많은데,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잡고 앞으로 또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잡아야 하는지 제가 추가적으로 좀 더 이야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너무 또 걱정하지 말고 저녁 우리 새벽 시간에 제가 라이브 방송을 킬 수 있으면 킬 테니까 거기에 대한 라이브 방송 링크도 우리 구독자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리게티라고 여러분들 지금 영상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